아이고, 부처님.
Uh, Hello, Mister President Jun. I'd like to talk to uh, landscape artist uh, Jun, Mister Jun. I want to talk.
네, 맞습니다.
Oh, you are?
<laughs> 예, I'm here.
Oh, oh, here your photo 없어요. Your photo 대신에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게요. 그거 뭐, 가만있어 봐. 뭐라 그래야 되나? 진짜?
어, 주어가 없잖아요. 여기 주어가.
네네네.
이 원래 문장의 주어는 진리는이었어요. 진리는 truth.
아, 진리는. 네, 맞아요.
진리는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영어로 바꾸면요.
네.
진리 doesn't say bullshit.
그 뒤에 하나 붙은 거 약간 좀 귀에 거슬리는데.
아, bullshit이 함부로란 뜻이 기생충 영화 같은 거 보면 번역을 그렇게 bullshit으로 합니다.
아, 그래요?
어, 예를 들면 you say bullshit, you talk bullshit 이렇게 하면 아주 말도 안 되는 얘기만 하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예.
<laughs>
아이고,
이건 영어를 진짜 잘해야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러게요. 아,
Okay, you know 하수, how would you say in English? 하수를 영어로 어떻게 할 겁니까? 하수 underwater지.
아, 하나 배웁니다, 부처님.
그럼 고수는 뭐지요? 고수는?
아이,
고수 high water지.
아이고, 또.
그 고속도로는 영어로 뭐죠?
어, high speed?
아? High speed?
예.
그건 고속이고 도로가 없잖아요.
아, 그러네.
도로를 영어로 모르시잖아.
그러게요. 그 뭐라 그래요?
아니, 도로 영어로 way잖아요. Way.
아,
High speed way.
High speed way.
그럼 뭐 좀 이상하죠. High speed 그거는 이제 과속 단속할 때 쓰는 건데 speed gun.
뭐, 이것저것 뭐, 어차피 뜻만 통하면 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고속도로는 이미 expressway라는 쓰는 말이 있잖아요.
아, 그건 뭐 어차피 고유명사라고 보고 뭐.
그렇죠.
네, 그거야 모르는 사람 있으면 그냥
어, 지금 제 눈앞에 세종대왕이 다섯 분이 계세요.
다섯 분이면은 five?
제, 예, five. 제가 반말할 때마다 만 원 적립한다고 했잖아요.
네네.
드린다고 안 하고 우리 같이 공동경비로 적립하는 거잖아요. 우리 저기 장평 커피숍이나 봉평 커피숍이나
아유, 그 커피숍 그러면 좀 그렇고 다방이죠.
에, 다방은 좀 그러니까 tea room, tea room.
어, 이름 맞아요.
Tea room 맞죠? 야, 그럼 우리도 룸에 가는 거네?
Many room.
<laughs> 저는 진짜 룸에 평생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직장을 생활 그래 오래 해도.
어이구, 어떡하시다가요.
뭐 텐 퍼센트는 그냥 일 퍼센트도 안 가봤다.
아이고.
아이고 부처님.
저는 그래도 그 옛날 그 저기 뭐야 그 노가다 판 막 성행할 때 그때 회사 다녀가지고
야, 그때 많이 가셨겠네.
그때는 뭐 가기 싫었죠. 뭐 갔다 오면 막 그냥 정신없고 막 술 마시고 힘들고 다음날 출근하고 그래야 돼.
아, 가는 게 아예 싫을 수도 있구나.
예, 그게 이제 이제 그 자리가 그렇게 뭐 저 쉬운 자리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이제 무지 힘들죠.
예, 접대성 자리. 음.
아이고, 그랬구나.
야, 이거 부처님 턱에다가 지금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부처님의 목이 잘렸어요.
네네. 뭐요?
부처님이 아니고 스님이 이제 경전에서 이제 책상에서 경전 보는 부처님이 계신데 염주 걸고
네. 음, 네네.
이 앞에 이것도 못 깨졌네. 왜냐하면 이거 바람 부는 거 있잖아요. 낙엽 쓰는 거.
네네네네.
그거가 워낙 세게 확 휘두르니까 밖에 내동댕이 치면서 뭐 근데 다행인 것은 말이에요.
아, 그게 넘어졌구나. 네.
싹 얹어 놓으면 그대로 붙어 계셔요.
아이고, 부처님.
그 이거를 초강력 본드로 붙일 수도 있는데 저는 열어놓으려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 부처님 몸속에다 내 용돈을 꼬박이 꼬기 숨겨놓고
아유, 그래도 됩니다.
<laughs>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이거. <laughs>
아니, 부처님도 그랬잖아요. 나의 상에 너무 그 집착하지 말라고.
아이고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 부처님.
아멘 할렐루야.
예, 그저 마음속에 있으면 되죠. 뭐, 그걸 뭐 굳이 상으로 뭐.
아, 근데 마음속에 있으면 되는데 그것은 마음을 자유자재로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 마음속에 있으면 되는데 마음속에 있으면 되지 하는 분들이 늘 마음에 없어.
네네. 아이고,
가만히 보면. <laughs>
마음이, 그 마음이 사실 어디 갔다 와서 그래요.
그 마음이 어디를 갔을까요?
그러게요. 그때 그, 일단 출타를 했을 때 찾아왔으니까.
어, 아주 죄송한데 시간이 오 분 됐는데 전화가 와서 좀 받아도 될까요?
네네네네.
네, 이분하고 나중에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황상두 안마 강원도 안마협회 회장님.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네, 스님.
회장, 예, 어, 돈호스님.
네.
돈호스님이 제 벨 한 번 더 울 때까지 안 받으면 짜증날까봐 이 내가 제가 누구랑 통화 중인데 결정적인 실수를 했어요.
아, 그래. 왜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데 탁 끊어버린 거야.
아, 그러셨구나.
근데 왜냐하면은 저는 우리 돈호스님이 소중하고 돈호스님은 또 제가 솔직히 기분 나쁘라고 말씀드리는데 기분 나쁘라고 말씀드려요.
음, 어,
분명히 아주 기분 나쁘라고 말씀드리는데 좀 잘 삐져요. 자, 잘못하면
음,
아홉 번 잘하다가 한 번 못 해주면 아주 크게 잘 삐져요.
음,
우리 박소연 실장도 그랬고 영수님도 그랬고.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그분들이 그래도 보통 사람들보다 낫고 훌륭한 분들인데, 그래서 제가 조금 그 부분은 원장님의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습니다.
네, 음.
그 원장님도 저희한테 담아두고 있던가 얘기해 주죠. 뭐 또라이 사 차원 행동 이런 거 말고.
아, 그런 거 괜찮습니다.
<laughs>
어, 그냥 괜찮습니다. 그냥 그 길만 쭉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말씀입니다. 지금 제 앞에 세종대왕이 다섯 분 계세요.
네.
근데 화면상으로는 세 분이 계시는데 세종대왕님 눈을 빼고 코와 입만 찍으니까 상당히 멋있네요.
음, 음. 저는 아주 그런 사람들 별로 좋아, 우리나라의 그 돈에 있는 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곡이나, 어?
이순신 장, 이순신,
이양이나 이순신, 뭐 이순신 한 분만 그렇지.
황희, 황, 아, 이퇴계.
아, 이거 별로 좋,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이퇴계 선생을 안 좋아해요? 뭐 사연이 있어요?
에, 그 사람은 뭐 학자지 그 사람이 뭐 그 대한민국을 위해서 뭘 했습니까?
아니, 이퇴계 선생은 학자라기보다가는 뭐 그 당시에 노비인데도 존댓말 쓰고,
아, 그러니까 그 노비를 폐지한 분이 이제 그분이지만,
그리고 그 며느리가 시집을 가라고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훌륭한 분을 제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음, 아닙니다.
전 인류 역사상 부처님하고 동...
저는 제일 존경하는 분이 이승만 박정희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목소리 흉내 낼 수 있습니까?
아, 지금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
그 우리 돈오 스님께서는 지금 스님이라니까 좀 뭐하니까 우리 상두 대사님이나 뭐 도깨비 대사님이나 두꺼비님이나 돈오 대사가 좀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발음이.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또 높은 분들에게는 이름을 부르는 게 결례니까 그냥 대사로 하면 어떨까요?
아, 괜찮습니다.
예, 괜찮지요?
네, 네.
대사님께서는 깡맨 여러분 뭉치면 살고 하는 이승만 대통령 목소리를 좀 내시고요.
음.
저는 임자 지금 나라가 왜 명예?
나 요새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아, 흉내를 못 냅니까? 제가 혼자 다 하겠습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아, 오늘 좀 많이 안 좋고 그래서 갑자기 또 이 들럭, 들락날락하고 또 내일 또 병원 갈 날이라서
음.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어제부터 어, 지금 또 마음이 약하고 불안불안하고 좀 그럴 것이다.
어, 또 긴장이 됩니다. 어,
그것은 왜 그러냐? 이 돈오 스님의 경고 내지는 말씀을 무시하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컨디션 좋다고.
몇 시에, 몇 시에, 몇 시에 예불 끝나세요? 열두 시에 끝나요?
그렇죠. 열두 시에 끝나죠. 열한 시 반이나 사십 분에 끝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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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때 전화할게요.
어, 그래요. 전화하지 말고 오늘 와요.
네네네.
내일 여기 어머니가 임 사장님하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점심 먹고 병원 예약이 두 시예요.
어,
기독교 병원에.
음,
회장님 몇 시예요?
음.
내일 아침 아홉 시요?
전 아홉 시입니다. 네.
아침 아홉 시면 여기서 케이티엑스 빨리 타고 가면 내가 데려다 주면 되지.
아침 아홉 시인데 뭐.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케이티엑스 타면은 만종역까지 이십 분이면 가잖아요.
예.
만종역에서 병원까지 택시 타면 이십 분이면 가잖아요. 결론적으로 평창역에서 일곱 시나 일곱 시 반차 타면은 널널하단 얘기예요.
알았습니다. 제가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뭐 안 오셔도 상관은 없지만 아마 후회할 겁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회장님.
네. <laughs>
아, 회장님 아니구나. 저희 대화가 잘 끝났고요.
네네.
이 회장님은 강원도 안마협회 회장님이세요.
아, 그러세요?
근데 지금 좀 뭐 큰 병에 중병이 드셔가지고 그 해보 뭐라 그러나 뭐 항암 그 수술을 지금 육 차쯤 하는데 오늘 마음이 좀 불안불안하고 힘들대요.
음, 음. 아이고, 그쵸.
아이고, 그래 제가 컨디션 좋을 때 좀 무리하지 말라 했는데 또 일을 열심히 해버렸어요.
네.
음. 그래서 아까 한 거 마무리 지어야죠.
네.
준 회장님. 그냥 가끔 가다가 우리가 편하게 대화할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때는 이제 저를 존이라고 부르고 저는 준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 대신에 발음이 좋아야겠죠. 존, 존 이렇게.
그렇죠. 예, 약간 두 개가 비슷해가지고, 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준 존보다는 존 준이 발음이 좋다, 그죠?
전, 전, 전.
준 존이 좋아요? 존 준이 좋아요?
아, 뭐 그런 건 뭐 상관없습니다만.
왜 제가 이러냐면은 앞에 나오는 거 연고전하고 고연전이 있잖아요.
아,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신경 안 써요?
아, 왜냐면 내가 뭐 연고도 아니고 뭐.
아, 그럼 뭐 신경 써요?
저요?
예.
저는 제 인생이죠.
아니요, 저는 뭐 신경 쓰는지 알아요. 맞춰볼까요?
네, 뭐죠?
나의 신분과 프라이버시가 남에게 드러나는 거를 싫어해, 경계해.
네. 아, 저는 그거 굉장히 안 좋아해요.
어, 내가 예를 들면 뭐 강원도 땅에 살고 있다 이런 거 밝혀지면 안 되고, 내가 뭐 무슨 정사에 있다는 거 이런 거 밝혀지면 안 되고, 내가 뭐 국사책에 나오는 도시에 살고 있다 이런 거 밝혀지면 안 되고, 내가 뭐 landscape artist다 그런 거는 괜찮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거 뭐 한두 명이 아니니까.
모든 정보가 합쳐지면 하나로 귀결되기 때문에, 예, 모든 정보는 사전에 조그마한 거라도 해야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작은 정보에서부터 큰 게 단서가 되죠. 그죠?
네, 그게 굉장히 위험해요.
검사님들이 그런 걸 다 하잖아.
아, 그런 거 좋아요.
저들.
그러면은 그거를 진리에 적용시키면 작은 정보를 하나하나 하면은 만법에서 만법 귀일이 되겠다, 그죠?
네. 그렇죠.
그건 연역법이 아니고 귀납법으로 진리에 접, 귀납법으로 진리에 접근을 하든가 아니면 화두로 해서 연역으로 들어가든가.
맞아요. 귀납법으로. 아, 아, 그렇죠.
아, 저는 좀 귀납가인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래요.
아, 근데 hey brother June, 아이 brother June 나가면은 why brother 이래야지.
네네.
<laughs> 아, 참 같이 못 놀겠네.
아유, 왜, 왜 그러세요 또?
아이 고객님, brother June,
네네. 아유, 왜 그러세요? <laughs>
brother June,
왜요, 또.
I'm I miss you. I I want to see you again.
아유, 저도 그렇습니다.
And I am hungry.
아이고, 저도 그래요.
And I am thirsty.
어?
I'm thirsty for 사이다
아이고,
and Korean rice wine.
속 배려요.
Uh, Korean rice wine is uh, 발효 음식, so it's good for.
아, 곡차?
Ah, not 곡차. 곡차 is uh, rice tea.
아, 그러게, 곡차 좋죠.
Oh, no, no, no. 이미 곡차라면 사람들이 술인 줄 다 알아요. Rice tea.
아, 그래요?
쌀차, 쌀차.
아, 그래요. 예.
뭐 보리차 이런 거 안 먹어요. 쌀차. 보리차 맥주, 쌀차.
아이고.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유튜브 찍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다른 카메라로 촬영만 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뭐 편집하다 보니까 눈이 피곤해서 일단 원재료를 올리고 원재료를 올릴 때는 특별한 일 없으면 나 혼자만 보고 그 다음 나하고 제일 친한 사람인데 어, 혼자만 봐.
네. 네. 아이고. 예. 네.
이거 문제 생기면 네가 다 책임져 하고
아이고, 부처님.
그러게 보죠.
아니, 나중에 그, 저기 뭐야, 저 유튜브 안 찍고 천천히 얘기나 나누시면서 그냥 그러죠, 뭐. 좀 마음 편히.
그러시죠, 그러시죠. 지금 이제 일 분 남았는데 we have got one minute.
네네. 네.
So 우리 서로 삼십 초씩 그 대선 후보 토론회 마무리 하잖아요.
어, 어, 그런가요?
네, 제가 이제 차기 대선 후보가 누구 뭐 제가 뭐 한동훈 장관으로 하든지 이재명 대표님을 하든지 어, 아니면은 예수님을 하든지 부처님을 하든지 하여간 뭐가 됐든지 간에 어, 전 인류 내지는 모든 한국민이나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삼십 초를 진리 내지는 생활의 지혜로 마무리를 하는데 누가 먼저 할지 그걸 정해야 됩니다.
네. 네네. 네.
먼저. You wanna be the first? 아니면 나중에 하시겠어요? 먼저 하시겠어요?
제가 지금 이해를 약간 잘 못했는데 그러면 제가 뭐 대선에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주어주는
아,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을 이해를 못했다니까.
네.
마틴 루터킹이나 뭐 세종대왕이나 예를 들면은 피테가 독일 국민에게 고함 이런 책을 썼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전 세계인에게 고함 이러려면은 뭐 하여간 어떤 존재가 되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한국 사람을 상대로 한다면 그래도 대선 후보가 제일 많이 보잖아요.
네네.
그래서 다시 뭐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후보로 거슬러 가도 되고, 노무현 대통령으로 가도 되고, 본인이 뭐 성대모사 잘하는 사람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이름 없는 스님 역할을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열 살 어린이로 해도 되고, 모든 상상 가능한 존재가 되어서 삼십 초 메시지를 준다 이겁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먼저 하시겠는지 나중에 하시겠는지, 보통은 남들을 먼저 시키지 뺏기려고.
아, 네. 그럼 뭐 먼저 해보죠.
예, 제가 하겠습니다. 그럼 삼십 초 시간 돼야 돼요. 잠깐.
네.
어, 십 초 후에 큐를 주세요.
네. 자, 큐 들어갑니다.
아, 큐 들어갑니다 하지 말고 큐 이렇게 해야지.
선생님, 이거 꼭 해야 돼요?
아, 하기 싫어요? 그러면 나무 저만 할게요.
아이고, 부처님.
셀프로 할게요.
아이고.
큐! I have a dream. I want the Christian people and the Buddhist people and Islam, Muslim people, Hindu people, atheist people, all people shared hand in hand, understand each other, one another, and respect one another. So I am the God, I am the love, I am the compassion, and I am John the King. I am John King. I am John King. I am not the only king. You are the king. You are June King, and you are Kim. You are Parking. You are smoking. <laughs> You are smoking. Oh, you are walking. So everybody is king. That is my message. Be the king. Don't be the slave. Don't be the maid. 하녀가 되지 말고, 종이 되는 삶을 살지 말고, 묶여있는 삶을 살지 말고 자유롭게 왕으로서 살아와라. 왕이 하는 일은 딱 하나밖에 없다. 오늘은 뭘 입고 뭘 마실까? 이것은 사치스러운 왕이고, 훌륭한 왕은 오늘은 어떻게 하여 나의 백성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어떻게 하여 나의 백성을 덜 고통스럽고 덜 괴롭게 할 것인가? 나의 백성은 나의 눈이요 코요 귀요 입이요. 이들이 나의 백성의 의정부 장관들이고 영의정 우의정이고 나의 손과 발은 나의 백성이요 특히 발은 더욱 못사는 백성이요 손가락은 공무원 연필로 일하는 직이고 발가락은 블루칼라다. 나의 가장 대변인이 입이 근질근질하니까 이렇게 전화로 수다를 떠는구나. 대변인은 입이 무거워야 되고 대변인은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왕은 함부로 말하지 아니하고 말을 내뱉은 것은 반드시 실천을 하는 법이다. 삼십 초인데 이렇게 방송국에서 충분한 시간을 주는 이유는 다른 삼십 초를 하기로 한 사람들이 다 펑크를 냈어요. 열 명이. 삼십 초 곱하기 십은 삼백 초. 오 분 스피치가 되어버렸다 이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스피치는 존 킹이 좋아하는 것은 마틴 루터 킹 스피치와 매트리스 동굴 스피치와 찰리 채플린 위대한 독재자 스피치와 박정희 대통령 스피치와 노무현 대통령 스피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고 그때그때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I'm sorry. I don't want to be an emperor. I just want to help people. 미안합니다. 나는 황제가 되고 싶지 않아요. 나는 그냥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찰리 채플린, 위대한 독재자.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위대한 한반도의 굶주림을 없애신 위대한 영도자요, 지도자요, 독재자요, 섹스 중독자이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 아, 기분 좋다. 대한민국의 권위주의에 남은 모든 뿌리를 청산하신 서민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의 외침이었다. 누가 빠졌나? 이제는 남을 흉내낼 때를 넘어서서 내 스스로 해야 되는 것이니 이제 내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공당 원호 대선사님, 대종사님, 대예술가님, 대작가님, 대배우님, 땡 스님, 땡중, 망가진 인격자, 회칠한 무덤이신 쫑킹 시루봉 황영덕님을 모시고 연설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박수가 없기 때문에 박수 대용으로 절에서는 이 목탁이 박수. 그 목탁만 치면 안 되니까 요령을, 나의 위대한 스피치는 예수님 웃으시고 부처님 미소 지으시네. 웃어야 할 때 크고 호탕하게 대장부답게 웃고 은은하고 아름다운 미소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부드럽게 할 때는 항상 부처님의 미소를 지어라. 누군가가 부다의 스마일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면 좋겠다. 사람들이 돈의 힘, 권력의 힘은 알면서 미소와 웃음의 힘을 모르는 것이다. 나 존킹이 책을 하나 쓴다면 책 제목은 파워, 힘. 그래서 인류 사회를 움직인 힘, 술의 힘, 섹스의 힘, 돈의 힘, 권력의 힘, 예술의 힘, 춤의 힘, 노래의 힘, 산삼의 힘, 음식의 힘, 취미의 힘. 모든 것은 힘이 있는데 이 힘은 자기와 상대적으로 해당될 때만 되는 것이지, 면장은 다른 면에 가서는 힘을 못 쓰는 것이요, 조폭 전국구라도 다른 나라 가서는 힘을 못 쓰는 법이라. 힘을 써야 할 때 그때도 아끼고 아니 쓰고, 힘이란 것은 꼭 필요할 때 써야 하는 것이니 지금 이 순간부터 그대의 피와 땀으로 얽어진 저 세종대왕이나 신사임당이나 돈을 쓸 때는 항상 이 돈이 어디서 왔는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벌은 것인가? 팔십 먹은 노모가 오토바이를 끌고 다니면서 젊은 사람들에게도 여사님, 사모님 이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여사님, 사모님 하면서 추운데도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자식 빵 굶지 말라고 지금도 이 스님의 앞날을 걱정하고 사시는 그분이 주신 돈을 어찌 허투루 단돈 천 원이라도 쓸 수 있겠는가.
또한 하늘이 주신 내 생명을 갉아먹는 것은 바로 말을 많이 하는 것이요. 말을 많이 하면 기가 빠져나가는 것이요. 또한 생명에너지인 정이 분출이 된다는 것도 기를 상하는 것이요. 하여간 공자님 말씀처럼 예가 아닌 것을 보거나 듣거나 말하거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 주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자비심과 공자님의 인에 어긋나는 행동들은 천수를 누리지 못하고 생명을 갉아먹는 행동이다. 그렇다고 일찍 죽거나 한 분들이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이 스피치가 너무 길어지니까 전화를 끊으셨구나. 마무리는 마무리대로 해야지. 나의 메시지는 원래는 침묵이었다.